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<laughs> 이야기하면 오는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자연팜농의 양동훈입니다. 겨울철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작은 뿌리 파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노엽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쓰러지는 잎들도 있지만 노엽이 아닌 다른 잎들이 서서히 시들거나 쓰러지거나 이렇게 쓰러진 것을 보면 잎장을 까보면 이 앞부분에 작은 뿌리 파리 유충이 있습니다. 이 시기에 그냥 둬도 뭐 별 문제 없겠지 그러겠지만은 동절기 같은 경우 저희 같이 이제 잎장을 충분히 확보해 놓지 않고 작은 뿌리 파리 유충들이 활동을 하게 되면 신엽들까지도 가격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진짜로 잎이 필요할 시기 2월달 그 정도 됐을 때는 일할 수 있는 잎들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큰 타격을 받습니다. 이럴 때는 가장 좋은 약 중에 하나가, 제가 항상 이야기할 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차를 제네시스라 그러는데 그 농약계 프리미엄 제네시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베리마크. 제가 정식 초기에도 관주하는 거, 졸관주하는 거 그런 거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중기에도 중간에도 작은 뿌리 파리가 한번 나와가지고 베리마크를 관주했었는데, 이 시기에 한 병 정도 관주해 주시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. 딸기를 날마다 수확하다 보니까 뭐 겨울철에는 3일에 한 번 수확하니까 그 약효가 가는 기간이 아니고 약효 분해되는 시간이 3일 정도 되거든요. 그게 표기되어 있는 게 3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3일이 지나고 나서 꼭 수확하시는 거, 그 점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뭐 그 전에 웬만한 약들 제가 다 써봤거든요. 제가 5년간 뭐 예를 들어서 기타 등등 약들, 작은 뿌리에 잘 듣는 약들 써봤는데, 올 작기 시작하면서 작년에도 베리마크를 썼죠. 작년에도 쓰고 썼는데 그만큼 효과가 좋은 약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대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흡주배충이라고 그러죠. 응애를 제외하는 흡주배충들은 웬만하면 다 죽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아시겠지만 수막을 틀어가지고 상당히 습하게 관리를 합니다. 그런데도 아직까지 진딧물 하나도 없고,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<laughs> 이야기하면 오는데 <laughs> 없는 거 보니까 약효가 상당히 좋은 거니까 근처에서 사가지고 한 병 밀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점적 관주 하시면 됩니다. 이 시기는 포기 관주 할 수 없으니까 점적 관주를 해가지고 충분히 밀어주고, 그 뒤에 점적 안에 남아있는 약까지 상당히 좀 민다고 생각해가지고 한 50리터 정도 더 줘가지고 마지막 타임에, 첫 타임보다는 마지막 타임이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마지막 타임에 밀어주시면은 상당히 효과 좋으니까 그 점 아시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